어.
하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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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모나 일로 와.
모낭이가 오늘 모자를 썼네요, 원장님.
할로윈 기념 모자를 썼습니다.
예.
네, 네.
너무 귀엽습니다. 어제 저도 약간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뭘 하면 좋을까요?
예. 예. 어, 안 비는데?
아, 그래요? 여기가 맨날 여기.
이 정도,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아, 이럴, 그, 거기에 이제 미녹시딜이나 그런 에크라넬 같은 거 발라요.
아, 아.
아니면은 먹는 영양제는 판토가 같은 거 괜찮아요.
음.
판토가, 판시딜, 미녹시딜, 에스잔 다 똑같은 거고, 판토가가 오리지널이고 독일산이고, 나머지는 카피 제품이에요. 어떤 걸 쓰더라도 무방합니다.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해주는 건 나쁘지 않다고 봐요. 그 다음에 저출력 레이저 쓰고 이런 식으로 어, 기본적인 치료를 깔아주는 거죠. 일단은 수술하는 병원이잖아요. 수술하는 의원이니까 음, 그리고 일반적인 미용 병원의 이미지도 갖고 있으면서 조금 우리는 느낌이 다르죠.
원장님, 아.
우, 우리는 조금 의미가 달라요. 그러니까 고민해서 오신 분들은 두 가지예요. 미용적인 목적을 가지고 좀 더 좋은 스타일을 만들고 싶은 분이 계셔요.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죠. 근데 저희가 가장 큰 보람을 느끼는 분들은 이런 거죠. 음, 어, 사회생활도 열심히 하시려고 하고 일반적인 친목 생활이나 아니면은 뭐 하다못해 뭐 연애라든지 가족이라든지 이렇게 지내는 것들에서 잘 지내려고 하는데 왠지 모르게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되면 되면 좀 움츠러들거나 아니면은 주변 분들이 어 좀 왜곡돼서 많은 분들 보기 시작해요. 그분의 어 머리만 보는 거죠. 실은 그분은 머리가 다가 아닌데 어 많은 것들을 갖고 계신 분들인데 좋은 점도 아주 많은데 그런 것들을 어 먼저 보이기 때문에 아, 난 아니라고 생각하더라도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그 부분들을 많이 본 분들만 보기 때문에 좀 더 신경이 많이 쓰이게 되는 상황들이 많아요. 진짜 뵙게 되면 특히 저희들은 좀 더 진행되신 분들, 그, 그 노우드 타입 오 이상, 그러니까 좀 더 많이 진행된 분들이 주로 많이 오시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은 그런 사회적인 어, 주변에 어, 정말 나쁘게 보면 약간 비정상적인 관심들을 많이 받고 계셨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기에는 당-, 당연히 사회가 바뀌어야 되지만, 어, 사회가 바뀌기에는 좀 요원한 길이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해결하고 나면, 어, 굉장히 만족해 하신 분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가발을 계속 쓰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가발을 벗으시고 나서 굉장히 좋아하신다거나, 뭐 모자도 안 쓰는데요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굉장히 고맙죠. 이제 가발 요즘엔 안 쓰세요 여쭤보면 이제는 모자도 안 씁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고마운 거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따님이 아버지가 학부형 회의에 오는 거를 싫어하셔가지고 아기가 그래서 수술하신 분이 계신데 수술 결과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아마 좋으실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해결되는 거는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보람이에요. 왜냐면 이건 좀 다르잖아요, 일반적인 미용하고. 예. 어, 우리가 더 얘기하면서 사람들을 같이 찾아가는 거고, 이게 우리 병원의 모토기도 하니까요. 어, 우리는 우리를 찾아주신 분들은 어떤 특별한 사, 사람이 있거나 특별한 사연을 갖고 있는 정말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 어, 그냥 우리의 같은 이웃들이나 같이 일하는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라는 걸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예, 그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아, 그래서 자라다의원이 있는 거죠.